안녕하세요. crom44입니다. 현재 시간 2024년 10월 10일 오전 6시 7분이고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60,423달러입니다. 결국 이 하락 채널 중단 터치를 한 번 더 하네요. 네, 좀 최근 며칠 움직임은 좀 너무 심하다 싶을 정도로 탈탈 털어내네요. 네, 결국 여기 센터라인을 한 번 더 지금 터치하고 살짝 말아 올린 상황인데 결국 저항받은 자리는 또 여기 채널의 중단에서도 저항을 받았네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6만 달러 초반 가격대는 뭐 괜찮은 매수 자리이긴 합니다. 네, 저도 이제 15분봉 divergence 뜨면 바로 이제 매수를 할 건데 일단 상황이 진짜 안 좋습니다. 이게 뭐 매크로 상황과 엮인 것도 아니고 전쟁 이슈와 엮인 것도 아니고 뭔가 암호화폐 내부에 그것도 특히 이제 이 비트코인을 설계한 초기 개발자와 관련돼 가지고 좀 뭔가 이슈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정확히 모르는 지금 언론에서도 정확히 파악 못한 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뭐 그 HBO에서 다큐를 방영한 타이밍도 되게 묘하기도 하고요. 네. 어제 SOPR 지표가 너무 좀 비정상적으로 올라가가지고 저도 조금 많이 놀랬거든요. 네, 그래서 비트코인 초기 물량 있잖아요. 네, 뭐 1달러도 평단이 안 되는 진짜 극초기 물량이 지금 뭔가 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거래소로 막 유입되거나 또 그런 상황은 또 아니거든요. 네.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old holder 물량이 가장 최근에 크게 유입된 구간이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네. 특히 뭐 10년 이상 된 물량 이때 한번 팔았고 ETF 이슈 터졌을 때 한번 팔았고요. 여기 이때 여기 구간에서 sell the news 한번 한 거고요. 네. 그리고는 이제 그 뒤로는 조금 이제 잠잠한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또 다시 네. 뭔가 암호화폐 내부적으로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 내부적으로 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아직 정확히 파악은 못했고 뭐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 그 HBO 다큐가 방영된 타이밍하고 뭔가 좀 연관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고 있습니다. 뭐 나스닥과 계속 역주행을 하고 있죠. 네. 대표적으로 이제 거의 커플링이 100% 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이 친구하고 갑자기 이제 decoupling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네. 네. 얘는 지금 전고를 뚫었어요. 이것만 보셔도 네. 뭐 나스닥이나 아니면 금과 대충 뭐 디커플링 아니면 뭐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커플링 뭐 그 정도의 차이는 있었지만 얘하고는 거의 100% 커플링 관계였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제 한 2, 3일 움직임을 보게 되면 전혀 조금 딴판으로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무빙 자체도 되게 조금 뭔가 좀 이상합니다. 네, 비트코인 그 가격 움직임 자체가 뭔가 조금 이상해요. 네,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영상 녹화를 못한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좀 멘탈이 좀 탈탈 털렸습니다. 실은. 네, 여기에서 <laughs> 멘탈이 조금 탈탈 털렸어요. 네. 여기에서 완전 조금 멘탈이 털렸습니다. 네. 이거 두 개 음봉 보니까 와, 약간 현타 오더라고요. 차트가 갑자기 보기 조금 싫어지더라고요. 이거 두 개 보니까. 캔들 두 개. 그제였나요? 네. 자기 전에 요거 보고 나서 아, 이제 꿀잠 자도 되겠다 싶었는데 바로 이거 두 개 나오니까 여기에서 좀 멘탈이 많이 갈렸어요. 저는. 네. 요거 보니까 멘탈이 조금 심하게 갈리더라고요. 네. 뭐 실은 하루 종일 요거 넥라인 다시 뚫어내느냐 아니면 돌파하느냐 이거 보고 있었는데 11시에 이제 미국장 개장하면서 뚫더라고요. 긴 꼬리도 없이 안착하길래 내일 아침에는 그냥 일어났을 때 가격이 그래도 조금 올라와 있겠구나, 뭐 여기 정도까지는 올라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잠을 잤는데 이런 경우는 잘 없거든요. 네, 보통 이렇게 마감을 하게 되면 최소 여기까지는 한번 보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런 경우가 많이 없어요. 네. 쉽게 말하면 이제 이걸 완벽히 이제 개미털이 무빙으로 만들고 차트가 안착한 상황인데 이걸 다시 이제 내리는 거 보고 아 정말 멘탈이 완전히 갈려나가더라고요. 여기에서 어지간한 무빙에는 잘 그 멘탈이 잘 버티는 사람인데 와 여기서는 이건 진짜 조금 아니더라고요. 이건 진짜 조금 아니더라고요, 이 부분은. 그래서 뭐 여기서 일단은 채널 중단에서 반등이 나오고는 있어요. 네, 아직 뭐 divergence가 명확하게 뜬 건 아니니까 조금 더 한 번 더 내려오고 divergence 뜨는 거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상황이 좀 안 좋습니다. 뭔가 좀 찜찜하다라고 해야 될까요? 네, 되게 찜찜합니다. 네. 어제 SOPR 수치 갑자기 튀어오르는 것도 그리고 뭔가 하락해도 별로 찜찜하지 않을 때가 있는데 뭔가 좀 되게 찜찜합니다. 네. 그냥 좀 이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네. 뭐 물론 이제 이 캔들의 멘탈이 갈려서 그런 것일 수도 있는데 뭔가 조금 되게 찜찜해요. 뭐 그렇다고 해서 다 팔고 나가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그건 또 아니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20주 EMA, 20주 EMA까지는 아니고 이 채널의 하단이 무너지게 되면 조금 물량을 덜어내세요. 네. 이 채널 중단 있잖아요. 지금 내려오고 있는 이 채널 중단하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 지금 이 내려오고 있는 이 채널 중단하고 이 상승 채널의 중단이 같이 무너진다 그러면 좀 물량 좀 덜어내세요. 네. 일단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되게 찜찜합니다. 네. 여기 채널 중단하고 지금 여기 내려오고 있는 채널 중단이 동시에 무너진다 그러면 좀 물량을 덜어내세요. 물량을 조금 덜어내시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좀 on-chain 데이터를 좀 여러 가지를 많이 조금 살펴봤는데 요거 하나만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만 보시면 뭐 지금 구간 2021년 이 하반기, 정확히 말하면 4분기 구간하고 비슷하다라는 말씀을 조금 여러 번 드렸는데 쉽게 말하면 지난 1개월에서 3개월, 그 다음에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비트코인을 거래한 홀더들의 평균 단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상당 부분 조금 유사하죠. 네, 쉽게 말하면 이때 이제 뭐 이걸 골크라고 해야 될까요? 데크라고 해야 될까요? 데크라고 할게요. 이때 처음 데크가 나오고 나서 저점이 나왔고요. 네, 저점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번 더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한 번 더. 네. 근데 지금 대략 시기적으로 봤을 때 이때 한번 고점에 이거 부딪힌 것도 그렇고 상황 자체가 2021년 10월하고 너무 이제 비슷합니다. 네, 너무 비슷해요. 네, 고점이 이때 보시게 되면 11월에 거의 고점이 나왔거든요. 네. 그렇게 따지고 보면 남은 상승장 유통기한이 채 한 달여밖에 남지 않았다라고도 볼 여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지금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지금 이 보라색 있잖아요. 지난 이제 3개월 내에 비트코인을 거래한 거래자들의 평균 단가 아래로 주봉에 만약에 크게 빠지게 되면 그냥 20주 EMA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0주 EMA 아래로 크게 빠지게 되면 아마도 어쩌면 전액 매도를 해야 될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여기 타이밍이죠. 여기 타이밍. 네, 마지막 12월 타이밍이었는데 이 구간에서 알트코인은 마지막으로 달렸고요. 네. 실제 알트코인 고점들은 대부분 12월에 나왔어요. 토탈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고점이 11월에 나왔으니까. 그러면 아마도 이번 경우도 최악의 경우 11월에 비트코인 고점 나오고 12월에 알트코인 고점 나오면서 시즌이 끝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네. 이때하고 UTXO가 너무나 지금 똑같거든요. 네, 사실상 판박이처럼. 네. 하나 차이점이 있다면 이때는 이제 여기 터치했을 때 이격이 조금 있었던 반면에 여기에서 이제 딱 이제 점선 그대로 맞고 올라간 상황인데, 이것만 보더라도 움직임이 너무 똑같아요. 네, 움직임이 너무 똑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올라가면서 우리가 66,700달러에서 저항을 받았잖아요. 네, 이때도 보시게 되면 정확히 여기에서 정확히 뭐 9월 초에 한번 저항을 받고 보라색 선을 테스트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보라색 선하고 하늘색 선하고 되게 이격률이 낮은 상황이죠. 이때는 좀 이격률이 있는데, 네. 결국 20주 EMA 지지 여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때도 이제 20주 EMA는 살짝 깨져요. 네, 보시게 되면 이때도 20주 EMA가 살짝 깨지거든요. 네. 그래서 20주 EMA 지지 여부가 일단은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이 상황이 이제 뭐 썩 좋지가 않네요. 네. 뭐 꽤나 단기간에 사이클이 마무리될 가능성도 일단은 염두를 하고 대응을 하는 게 조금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은 해보고 있습니다. 네. 뭔가 있어요. 네. 기사에서도 아직 나오지 않은 뭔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UTXO가 이렇게 갑자기 치솟는 게 이게 아마 TradingView에서도 지원이 될 거예요. UTXO는. UTXO가 아니라 SOP는. 이게 보시게 되면 상당히 조금 비정상적이죠. 네, 어제 올라온 게 뭔가 좀 있습니다. 네. 이게 그리고 이건 어떤 외부적인 문제가 아니고 되게 내부적인 문제인 것 같고요. 이걸 이렇게 월봉으로 보게 되면 여기까지 올라갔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면 UTXO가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여기까지 올라갔거든요. 1.09%인데 1.09 수치인데 이거 상당히 조금 비정상적인 수치입니다. 지금 나와서는 안 되는. 네. 보시게 되면 이제 이 정도 수치로 올라갔던 게 좀 찾아보기 힘들 정도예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론 이제 그 보정 자료를 통해서 보게 되면 뭐 크게 크립토퀀트에서 제공하는 보정 자료를 보게 되면 아주 큰 스파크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게 좀 이상합니다. 뭔가 있어요. 네. 뭔가 있는데 되게 조금 네, 찜찜하네요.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영상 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의 준비는 해두고 계세요. 네. 잘하면 11월 초에 비트코인 고점 나오고 12월에 알트코인 고점 나오면서 그대로 시즌이 짧게 끝날 가능성까지도 조금 염두를 해두시고요. 네. 지금 상황이 조금 상당히 조금 불쾌하고 찜찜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부분을 조금 말씀드릴게요. 네. 이게 차트적으로는 설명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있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